하나님의 하나님의 꿈이 오늘도 하나님의 꿈과 또 예수님의 인격과 또 성령의 능력이 우리에게 임하게 해달라고 다시 한번 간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을 사랑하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십니다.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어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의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십니다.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꿈이, 하나님의 꿈이 나의 기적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기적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예, 하나님은 너를 지키신 자 찬양하면서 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우편에 그늘 되시느니 낮에 해와 밤의 달도 너를 해치 못하리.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환난을 명쾌하시느니 그가 너를 도우시리라. 너의 출입을 지키시리라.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우편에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의 달도 너를 해치 못하리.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환난을 명쾌하시니 그가 너를 도치시리라. 너의 주님을 지키시리라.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예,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예, 교육부서 기도회를 준비하면서 뭐 어느 게 들어가면 좋을까 하다가 이제 넷째 날은 우리 대학생들, 원래 대학생들 있잖아요. 이번에는 많은 대학생들이 이렇게 저희 이제 들어왔지만 코로나로 인해 많이 보지도 못하고 어떻게 되는지 모르는 상황이 있습니다. 그리고 홍대새교회에 많은 대학생들이 있습니다. 대학생들 지금 많이 어렵고 힘든 마음이 있을 텐데 저희들이 기도로서 응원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아직 비대면 수업으로 인해 수업조차 그리고 친구들도 만나지 못하고 현장에 가서 공부도 하지 못하는 상황이 있는데 그들의 마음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대학생이 이제 사회 첫걸음이지 않습니까? 우리 힘들지 않도록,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양육되고 하나님의 도움으로 대학생 생활 잘 시작하게 해달라고, 이제 곧 3월입니다. 새 학년 맞이할 텐데 주님께서 도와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이 시간 기도하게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땅 가운데 홍대새교회를 세워주시고 우리 대학생들 응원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이제 곧 3월입니다. 3월에 이제 곧 이제 새 학기가 시작합니다. 새 학년이 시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들을 도와주시옵시고 정말 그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서길 원합니다. 세상에 많은 유혹들이 있습니다. 많은 편법들을 가르치고 많은 방법들을 가르칩니다. 세상의 소리를 많이 듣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대학생들 절대 그것에 무너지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도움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방패 되시고 우리의 요새 되시고 우리의 산성이신 하나님, 정말 저희들의 대학생들, 우리 홍대새교회 많은 대학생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입학하는 학년들 있습니다. 새롭게 이제 대학에 앞에 나아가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정말 그들의 한 사람 한 사람 지켜주시옵시고 정말 그림자같이 모든 것들을 채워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공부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지혜 주시옵시고 정말 하나님의 세상에 유혹에 빠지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사명 붙들면서 공부하면서 지혜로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새롭게 친구들을 사귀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믿음의 친구들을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정말 하나님께서 좋은 우정을 갖도록 도와주시옵시고 모든 것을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정말 분리되는 과정이 있습니다. 세상에 나가는 첫걸음입니다. 오직 하나님만 붙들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정말 공부할 때 정말 주님 앞에 엎드리며 기도하면서 나아갈 수 있도록 대학생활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우편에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에 달도 너를 해치 못하리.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환난을 명쾌하시니 그가 너를 지키시리라. 너의 출입을 지키시리라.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예, 이 시간은 우리 다양한 시험을 준비하는 우리 친구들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제일 먼저는 이제 대학을 입시 시험을 보는데 좋은 성적을 거두지 못해 다시 준비해야 되는 재수생들 있습니다. 너무나 힘들죠. 부푼 꿈을 가지고 이제 고3 학교를 마쳤는데 친구들은 대학에 이제 입시에 성공해서 합격해 이제 대학에 간대 재수생들을, 예, 담임 목사님도 재수해서 뭐 그렇게 얘기하시는데 재수생활 너무나 힘듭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지켜달라고.
그리고 노량진에 가보시면 많은 시험들이 있습니다. 임용고시부터 해서 경찰 시험, 다양한 시험들, 그리고 자격증 시험들. 저희 교회도 창한 형제가 이제 2월 말에 이제 시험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시험 가운데 하나님께서 붙들어 달라고. 정말 힘듭니다. 특히 코로나로 인해 혼자의 싸움 아닙니까? 학원에서도 잘 가지 못하고 오로지 인터넷 수업 보면서 그리고 방 안에서 공부만 하는데 하나님께서 지켜달라고 너무나 좌절되고 두려움에 쌓여 있습니다. 골방에서 하나님이 지켜주시지 않으면 다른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 수험생들 하나님께서 지켜달라고. 그 다음에 우리 편입 시험 있습니다. 하나님이 대학교에서 주신 사명을 다시 이루고자 하나님이 주신 적성을 찾고자 편입을 준비하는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 지켜달라고. 우리 갖가지 시험들 있습니다. 우리 이름 기억나시는 분들 이름 불러가면서 우리 시험 준비하는 우리 수험생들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옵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능력 가운데 세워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정말 가셨도록 정하시도록 도와주시옵시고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 주님께서 인도하시고 큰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 많은 사람들이 정말 하나님이 주신 비전과 소명을 감당하고자 주님이 주신 사역지에 나아가고자 시험을 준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에게는 갖가지 시험 속에서 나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지혜 주셔야 됩니다. 정말 외롭고 힘든 싸움입니다. 골방 속에서 다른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들을 붙들어 주시옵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정말 이번에 입시로 인해 실패하여 정말 엎드리고 무너진 좌절 속에서 이제 다시 대학 수임을 준비하는 우리 재수생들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아버지께서 지켜주셔야 합니다. 아버지께서 저희들의 도움이 되셔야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 정말 슬퍼 울고 있는, 힘들어 아파하고 있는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 돌봐 주시옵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 저희들 하나님 기도로서 중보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그들에게 큰 힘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격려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저희들이 정말 그들을 생각해야 됩니다. 미래의 꿈들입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지금 너무나 어려운 시기에 정말 하나님을 떠난다는 나이에 있는 자들 아닙니까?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들이 신앙을 잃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올바른 말씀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며 시험을 준비할 수 있는 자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저희들의 관심, 하나님께서 그들을 바라보시기에 우리들도 그들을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들의 사랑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기도밖에 없을 줄 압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그들의 정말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그들을 보호하여 주시옵시고 그들을 이끌어 주시옵시고 큰 힘이 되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아버지 하나님의 정말 하나된 공동체로서 그들을 정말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여 지켜주시옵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하나님이여, 정말 하나님이여, 정말 그들을 불쌍히 여겨주시옵시고 그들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우편에 그늘 되시니 낮엔 해와 밤의 달도 너를 해치 못하리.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환난을 명쾌하시니 그가 너를 도우시리라. 너의 출입을 지키시리라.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우편에 그늘 되시니 낮엔 해와 밤의 달도 너를 해치 못하리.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환난을 명쾌하시니 그가 너를 지키시리라. 너의 출입을 지키시리라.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어디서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예, 이 시간 기도할 텐데요. 젊은 청년들 중에 형제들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형제들 하면은 이제 군대가 있죠. 오늘은 뭐 부모님 이름을 먼저 뭐 이렇게 하면은 저희 교회도 군입대를 해서 지금 현재 군복무를 하고 있는 형제들이 있습니다. 그 형제들 지켜주셔야죠. 저번 주에 이제 박은경 집사님이랑 이야기를 하면서 예전에는 군대 가면은 강제적으로 종교를 얻게 했는데 세계에 가지고 종교를 해서 기독교가 많은 그리고 힘이 되고 복음을 전파했는데 지금은 코로나로 인해 모든 종교 활동이 금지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거의 이제 군대를 가면 무교화가 된다고 합니다. 아무리 좋은 기독교 신앙을 가져도 이제 예배 드린다고 해도 예배 드릴 수 있는 환경이 없기 때문에 그러면 군대 가면 이제 주일날 뭐 애들한테 핸드폰 준다고 핸드폰을 주고 비대면 예배를 거의 드리는 게 아니라 거의 무교화 이제 정책이 된 건지 그런 실정이 있다고 합니다. 많은 교회들이 그리고 군 생활을 하면서 많이 힘들어할 텐데 이제 종교의 힘도 쓰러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부모님 있습니다. 우리 장원 집사님과 박명희 집사님 자제분, 그리고 김상은 집사님과 조원희 집사님 가정의 자제분, 그 다음에 조기행 집사님과 김미애 집사님의 자제분, 그리고 우리 호성 형제까지 우리 형제들 정말 신앙 잃지 않고 정말 하나님 붙들면서 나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군에서 군복무하는 형제들 믿음 잃지 않고 그 다음에 진짜 군에 있는 모든 형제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무교화 정책은 아니지만 무교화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우리 기독교가 힘 잃지 않고 복음 전하며 예배가 다시 살아나고 교회가 회복되고 많은 우리 형제들에게 힘이 되고 복음 전파해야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옵시고 우리 군에 있는 형제 세우시옵시고 군복무하는 우리 형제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지금 코로나로 인해 많은 정말 군에 있는 교회들이 너무나 힘들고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있는 상황 속에 있다고 합니다. 정말 무교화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정말 지금 너무나 어려운 상황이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정말 우리 형제들을 지켜주십시오. 정말 무너지지 않도록 세워주시옵소서. 아버지여, 너무나 어렵고 힘든 정말 외로운 시간 속에서도 정말 하나님이 붙드셔야, 정말 그들이 믿음 잃지 않아야 정말 다시 사회에 복귀했을 때 나아갈 줄 믿습니다. 굳건한 믿음 갖게 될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 더욱더 어둡고 어둠의 시간 속에서 정말 하나님 아버지여 큰 빛이 되어 주시옵시고 저희들 한 사람 한 사람 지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그들의 가정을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지켜주시게, 우리 군복무하는 형제들을 지켜주시게, 그들의 가정의 걱정을 덜어 주시옵소서. 많은 문제들과 사고가 있지만 하나님이 지켜주시면 정말 몸 건강이 성숙되어서 군복무 마칠 수 있도록 마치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지켜주옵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은 정말 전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모든 군의 군인 우리 군복무를 하는 우리 청년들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그들에게 믿음을 잃지 않도록 정말 주님께서 특별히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이 나아갈 수 없는 환경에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 군복음화를 위해 하나님 아버지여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능력 가운데 임하여 주시옵시고 세워 주시옵소서. 이끌어 주시고 믿사옵나이다. 우리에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 대학생들을 위해 젊은 청년들, 시험을 준비하는 형제, 우리 시험 청년들, 그리고 군복무하는 형제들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우리가 계속 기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많은 청년들이 교회를 떠나고 하나님을 멀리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일하셔서 다시 그 많은 청년들이 주님 앞에 나와 함께 예배드리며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기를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도와주옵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저희들도 포기하지 않고 중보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그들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며 온전한 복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외롭고 힘든 싸움을 하는 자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보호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큰 위로 되어 주시옵시고 그들의 힘이 되어 주시옵소서. 그들의 도움, 우리들의 도움은 하나님께서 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기도합니다. 우리 군에 있는 모든 형제들, 청년들 있습니다. 하나님, 정말 지금 복음을 전하기에 예배를 드리기 위해 너무나 어려운 상황 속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빨리 치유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예수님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기도회를 마치겠습니다.